안녕하세요. 달콤한 언니, 달콤 언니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먹고 살만한데도 불행해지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오늘 제가 소개할 실험은요, 1922년, 지금 2023년이니까요, 기준으로 101년 전의 실험이었습니다. 1922년에요. 자, 노르웨이의 생물학자인 셀데로프 에베의 수탉 실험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 건데요. 아, 무슨 유튜브에서 수탉 실험이야. <laughs> 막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여러분, 내가 좀 더 똑똑해진다. <laughs> 어디 가서 이런 이야기 좀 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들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똑똑해지는 시간이에요. 닭 100마리를요, 한 우리에 다 가둔 거예요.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예, 맞습니다. 미친 듯이 싸운다. 우리는 알고 있죠. 그죠? 미친 듯이 싸워요. 그래서 이러면 안 되겠다. 이러다 죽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얘네들한테 물도 좀 뿌려보고 막 말려도 보고 했더니 소용이 없더래요. 그래서 이왕 실험은 시작되었으니 좀 지켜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이 수탉들의 행동을 관찰하고 기록하면서 시간이 흘러간 거죠. 근데 놀랍게도 딱 3일 만에 이 전쟁이 끝나더래요. 그래서 이 수탉들의 행동들을 관찰했더니 어떤 게 정리가 됐을까요? 바로 서열이 정리가 됐더래요. 이 3일 동안 이것들이 서열 정리를 한 거예요. 이후의 행동들을 관찰을 했더니 서열 1위의 수탉이요. 서열 2위부터 100위까지의 수탉의 벼슬을 쪼고 있더래요. 그리고 2위는 3위부터 100위까지의 벼슬을 쪼고요.
50위는 51위부터 100위까지의 벼슬을 쪼고 90위는 91위부터 100위까지 벼슬을 쪼고
99위는요. 100위의 수탉의 벼슬을 겁내 쪼아대는 거죠. 100위는요. 그 누구의 벼슬도 쪼을 수가 없습니다. 이 불행한 서열, 이 서열이 수탉에게만 있냐. 군집 생활을 하는 척추 동물에게서는 서열이 있다라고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지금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101년 전에 그 시절에는 놀라운 발견이었죠. 군집 생활을 하는 척추동물의 쪼기를 바로 쪼기 서열이다라고 이름 붙이게 되었대요. 여러분, 이 쪼기 서열이 우리 인간의 모습과 많이 닮아 있지 않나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laughs> 저만 당했나요? <laughs> 예, 우리도 군집 생활을 하는, 모여 사는 척추동물이잖아요. 그죠? 인간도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이 쪼기 서열을 하는데 위에서 깨지고 밑을 쫀다. 우리 직장에서도 많이 일어나는 일이고요.
가정에서도 일어납니다. 왜 우리 아버지들, 예전에 그 옛날의 아버지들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지금의 아버지들 중에서 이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밖에 나가 깨지고 집에 와서 자신의 와이프나 자식들에게 쪼기 서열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보다 약한 상대에게 또 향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좀 불행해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왜 우리가 불행해지는지도 실제로 호르몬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학자들이 실험을 했어요. 왜냐하면 서열이 높은 원숭이, 서열이 높은 닭은 오래 살고 서열이 낮은 닭이나 원숭이는 빨리 죽더래요. 그래서 왜 그런가 시험을 해봤더니 서열이 높은 원숭이는요, 세로토닌이라는 행복감과 만족감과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서열이 낮은 원숭이에 비해서 2배 이상 높다고 해요. 그리고 서열이 낮은 원숭이를 대상으로 실험을 했더니 우리에게 우울감이나 무기력함을 느끼게 하는, 그리고 건강을 악화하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이라고 불리는 이 호르몬이 훨씬 더 많이 다량 분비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동물들에게만 있냐, 우리 인간들에게도 있나 해가지고 검사를 또 이렇게 실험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특별히 서열이랄 게 없는 동아리 있죠. 왜 동아리? 왜 대학에 동아리 같은 거 있잖아요. 중고등학교 동아리 같은 거. 이 동아리에서도 간부와 정회원 사이에서도 호르몬이 다르게 분비되었다고 해요. 이 동아리의 간부에게서는 정회원보다 25%가량 세로토닌이 높게 검출되었다고 하고요. 이 실험한 사람들이 야 우리도 해보자 우리도 라고 해서 또 우리도 검사를 해봤대요. 그랬더니 책임연구원과 보조연구원 사이에서 책임연구원은 세로토닌이 50% 높게 검출이 되었다고 하고요. 참 놀라운 연구 결과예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서열이라는 것을 느끼고 사는 척추 동물들은 세로토닌과 코티졸이 다르게 분비가 되더라라는 결론에 이르는 거죠. 근데 이거를 비껴가는 게 있는데 이건 바로 사람이라고 합니다. 물리적 서열이 낮더라도 심리적 서열이 높으면 세로토닌이 다량 분비될 수 있다라는 거죠. 물리적인 서열과 심리적인 서열에 대한 이야기는 2편에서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영상이 길면 여러분 볼 엄두가 잘 안 나잖아요. <laughs> 그리고 잘 안 보게 되죠. 우리의 심리상. 그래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2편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요. 2편에서 만나요. 달콤언니였습니다. 안녕. <laughs>